예, 안녕하세요. 배돌입니다. 어제하고 복장이 똑같죠? 예, 근데 앞치마 했어요. 앞치마 하고 순두부찌개 끓이는 거 보여드릴게요. 순두부 우리들 많이 나가는데 어, 미리수나 그람수를 갖다가 좀 맞추는 게 좋을 것 같아서 아예 그냥 영상으로 찍어드리려고요. 절대 제가 계속 설명하기 귀찮아서 찍는 거 아니에요. 그냥 찍는 거예요. 사모님, 새우젓 용기가 있을 텐데 새우젓 용기 하나만 주세요. 거기다 칠십 그램 대충 맞추니까 좋더라고요. 새우젓 용기로 갖다 다대기 넣으니까 좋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칠십 그램을 좀 맞출 거예요. 다대기를 칠십 그램, 그리고 물 세 컵. 예, 그렇게 해가지고 하니까 딱 좋더라고요. 예. 지금부터 순두부 끓이는 거 금방 끓이는 거 보여드릴게요. 이것도 사이드 메뉴인데 사이드 메뉴도 좀 편해야 돼요. 빨리빨리 나가야 되기 때문에 물 세 컵 넣을게요. 일단 세 컵 넣으면은 물이 약 오백 밀리리터가 돼요. 대충 한 컵, 두 컵. 중간에 제가 흘린 게 있어서 좀 한 절반만 넣을게요. 어. 세 컵. 세 컵 됐죠? 그러시고 이 새우젓 용기인데 우리들 많이 쓰죠. 거기 끄트머리까지 이렇게 대충 씌우면 칠십 밀리리터가 되더라고요. 칠십 그램, 칠십 그램이 되는데, 예, 이거 예전부터 뭐 쓰시는 분들 잘 쓰고 계시죠? 감사합니다. 예, 감사하고. 저울로 한번 재볼게요. 칠십 그램 되는지. 칠십오 그램 나온다. 가득 채우니까. 요거 소스 다 들으려 그러면은 요거보다 조금 밑으로 내려가야 되겠죠. 그래서 너무 가득 채우지 마시고 그 밑에다 칠십 그램에다 맞추고 물 세 컵. 예, 세 컵이면 딱 맞아요. 간이 파이어 하고, 아까 전에도 말씀드렸듯이 손잡이까지 그 불 안 올라오게 하셔가지고, 예, 냄비 좀 오래 좀 쓰세요. 물 끓고 저희가 이렇게 만들어 놓은 게 있어요. 여기 보시면은 어, 갖은 버섯, 갖은 버섯, 그리고 양파, 그리고 대파, 어, 이거 호박, 애호박, 그리고 버섯이 한 네 종류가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벌, 얼큰 육수, 얼큰 순두부, 예, 얼큰 순두부, 어, 순두부 반모. 예. 마트 가면 좀 저렴한 게 있어요. 그 제가 뭐 가격대나 이런 건 얘기 못 하는데, 예, 저렴한 게 있으니까 가서 잘 찾아보세요. 그 천 원짜리로 약 한 세 개까지 막 살 수 있는 그런 데가 있어요. 예. 분명히 있어요. 너무 비싼 거 사지 마시고 그걸로 갖다 해가지고 메뉴 개발에, 예, 하시면 됩니다. 요거 일단 두부 한 모 넣을게요. 아, 반모, 반모 넣고 갖은 그 고급스러운 야채와, 어, 버섯 넣을게요. 저는 다대기, 예, 칠십 그램. 이거 많이 넣은 거예요. 오바예요. 그래서 그냥 딱 때려놓고 난 다음에 제가 지금 용기에 묻은 건 안 집어넣을 겁니다. 대충 맞겠지? 오 그램. 안 돼. 오 그램 뺐어요. 오 그램 딱 뺐어요. 지금 보시면 딱 오 그램 뺐죠. 이자로 보인다. 이렇게 보니까 영상으로 거꾸로 보여가지고. 하여튼, 예, 오 그램 뺐어요. 이게 순두부 끝이에요. 나갈 때 이제 저희들이 이제 뭐 이런 용기들이 있겠죠. 아, 이런데 이거 새우를 넣어볼까? 어제하고 그 장소가 똑같은 건데. <laughs> 하여튼 이런 새우, 새우 있으니까 그냥 제가 먹을 거니까 넣을게요. 그냥. 예. 끓여서 야채 숨만 죽으면 계란 하나 터쳐가지고 나가면 됩니다. 이게 순두부찌개예요. 간단하죠? 예. 여기에다가 이제 팁을 드리자면 고기 갈은 거, 민지, 민지 넣으면 더 맛있어요. 진짜로. 그래가지고 물 세 컵에 순두부 다대기 칠십 그램에다가 버섯 갖은 야채 해가지고, 아, 제가 왜 말을 하냐면 이거 끓으라는 시간에 좀 심심하실까봐 그냥 이렇게 말하고 있는 거예요. 그렇게 넣으셔가지고 이제 마지막에 이제 계란 하나를 딱 터쳐서 나가면, 예, 소주 한 병 더 먹어요. 두 명이서 와가지고 순두부찌개 이거 하나 시키면 소주 하나 또 드시니까 이렇게 해가지고 소, 속풀이도 좀 하시고 그냥 다 그렇게 해서 이 상태에서 계란 이제 불 너무 셀 때 넣지 마시고 불 좀 끄신 상태에서 좀 이렇게 해가지고 다 요, 요때쯤 터치시면은 담백하니 괜찮아요. 이렇게 하시고 여기다가 계란을 좀 풀어주고 이거 순두부 용기로 갖다 사이즈가 딱 이만한 게 있어요. 마트 어디 가든지 있으시니까 이렇게 해가지고 요거다 하시면 돼요. 어. 맛은 직접 보시는 게 나아요. 내가 뭐 아, 그림으로 갖다 맨날 맛있다 그러면 뭐예요. 하여튼 이래가지고 순두부가 완성이 됐습니다. 이래가지고 저희들 예, 나가요. 예. 맛있어요. 예, 해장하기도 좋고 저희들 술 먹고 난 다음날 이걸로 갖다 해장 많이 합니다. 여기다 밥 말아가지고 내가 먹을 거니까 간은 내가 볼게요. 그래서 솔직히 이거 찍기 전에 몇 번 다 해봐가지고, 예, 저도 뭐 방송인이 아니죠. 전문 유튜버도 아니고 그러다 보니까 다 해봐요. 아, 참고로 갖다 돼지고기 간 거 넣으면 더 맛있습니다. 예, 민치. 근데 단가는 좀 올라가겠지만 조금씩 알아서 했으면 드세요. 좋아. 응? 좋아. 예, 이런 걸로 해장하세요. 진짜 맛있어서 그래요. 잡숴보세요. 딱 그람수가 딱 좋네. 사장님 이거 잡숴봐요. 요거 하고 이제 국밥을 할 건데, 족발집에서 보면은 이제 뭐 돼지국밥이나 이런 거 많죠. 순대국밥. 예, 그것도 간단하게 빨리, 응? 빨리 하는 걸로 갖다 좀 보여드릴게요. 예, 좀 이따. 음. 이상 배돌이었습니다. 순두부찌개. 오래간만에 찍었죠, 이거. 예. 매일매일 건강하십시오.